Hello, we want to go Silom Station. Three person. Thank you.
Five, four, okay. Back up.
야, 악어다. 아, 악어가 아니야. 도마뱀 아니야? 야, 도마뱀이야. 우와. 아, what is it?
Is sweet potato?
오, 야, 고구마래. 그래, 안, 안, 안. This one, this one. How much?
Twenty baht.
뭐야? 그니까. 야, 이거 개맛있다.
야, 완전 쫄깃쫄깃하네.
이거 맛있어?
음! 우와.
아, 나 이거 못하네. 맛있겠다. 푸팟퐁커리 어딨냐? 푸파? 아, 아, 그건 어디? 이거 어딨어? 아, 이거.
대사네.
음.
วัดแขกเหรอ อ๋อ นี่คือซุปเปอร์มาร์เก็ต
one hundred fifty.
One hundred fifty.
응.
อ่าโอเค
오케이. 마음이 안 좋았대 우리 흥정거리. 어? 마음이 안 좋았대 우리 흥정거리.
아, 진짜?
아, 시원해 시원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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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디자인 내리는데 등에
언니들 쇼핑 시작하자. 둘. 이거 이거
오씨.
어, 씨, 어, 씨.
어. 근데 운전 존나 잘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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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와.
나는 그 건너서 타고 이럴 필요가 없네 내가.
어, 야, 그냥.
자기가 가는 곳이 유턴이야.
어.
올라갔다 와요.
바로 옆에.
ไม่ถือแก้วไหมพี่ข้างแก้วมันใช้ได้
어, 없대.
아, no, no.
없대. 그러면 저거
어, 랭송, 랭송?
랭쌤, 생송, 생송. 세 개, 세 개, 세 개. Nine. Nine.
Nine.
아.
수에 미친 사람들 같아. 와, 날씨 제주다.
Three person was size.
라지?
바지? 아, 그거랑, 그 뭐였지? 고수 뭐야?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더 하면 안 돼?
음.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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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잘못 분명히 한 번 더 물어봤다.
야, 우리 잘못이다 이거는.
한 번 더 물어봤거든.
맞다 맞다 맞다.
네, 카톡하면서 먹으면 되지. 너네 진짜 한 명씩 먹을 수 있어.
어.
약간 이 느낌.
Two 이랬는데 아 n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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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r three ice 이지랄. 근데 우리가 이지랄 했어.
아.
아, 그.
아, 우리 우리가 진짜 쏘, 쏘 올린 공임. 맞아 맞아 맞아.
아 우리 잘 우리 잘 우리 잘 우리 잘하자 우리 잘.
상관 먹어줘야 된다.
일부러 큰.
아 어제 병을 봤는데 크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 큰 거겠지.
어.
양치를. 예. 아니, 피카, 피카, 쌍갑, 쌍갑.
아, 야 너무 맛있다 근데.
얘가 입을 안.
아, 존나 웃기다. 야, 볶음밥이다.
그래, 이거 먹자, 이거.
우와. 야, 완전 각질 제거되고 되게 좋은데? 와. 너무 좋다.
와, 야, 난 너무 맞다가 나 힐 발도 끼지는데. 와, 진짜 진짜. 아, 언니가 저한테 세게 세게 되는 거 아니야?
싸요, 아저씨.
아니, 그걸 딱 다
아니 진짜 맛있더라.
어.
깜짝 놀랐다.
하나만 사면 아쉬우니까 두 개 살까?
고구마만 사자, 고구마만.
솔직히 거기.
<laughs> 성공했다, 성공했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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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아, 존나 행복해. 아, 드디어, 드디어. 아, 대박, 대박. 와, 이거 뭐야?
배 아파가지고.
음.
뭐야? 다람쥐야?
근데 제일 먼저 일어난 게 열 시야, 이거.
어, 맞아, 맞아.
눈 뜨, 아, 나 근데 나 한 아홉 시 반? 반쯤 일어나.
나 지금 화장실 가는 거 보고 해.
응.
보고.
내가 이제, 이제는 일어나야 돼.
졸라? 야, 내 거, 내, 내 것도 먹어라, 얘들아.
맛있어?
응, 대박. 찐이다, 찐. 그냥 먹어볼게.
나빠라. 음. 아, 음.
음.
아, 우와, 우와. 야, 이거.
캔디?
데, 델리 델리.
캔디?
I like Jennie.
댄디?
Jennie.
켈리?
지수.
지수!
아.
블랙핑크, 블랙핑크.
블랙핑!
제니. 맥.
어, 우리 리사, 리사.
어,
리사.
리사!
리사.
리사 타이.
리사 타임.
예, 리사 타임.
아,
<laughs>
어.
응.
발라드? 아버님 세대인 것 같은데, 이거.
어.
싸해졌어.
유명하긴 한가 보다.
그니까, 부럽다. 안 주신 거 아니야?
와.
오.
아야, 원하는.
오.
아, 아저씨 혼자 아저씨. one hundred? one hundred?
one hundred?
Really?
아, 어.
아, no, no.
Three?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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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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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아.
one hundred. 터미널 이십일.
아속. 아속.
아속 station.
어.
쌈?
어, 우리한테 얼마 부를 거냐?
아, one hundred.
여기.
Two hundred.
two hundred, two hundred. No money.
No traffic. Two hundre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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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사람이 많아서 칠십이 번 받았어. 음, 야, 방금
크림 부족하면 먹으라고. 근데 이거 안 뿌려도 돼, 얘들아?
일단 먹고 왜냐면
음.
건진 거 없다.
나시 고랭? 고랭? 고랭지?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여기서도 메뉴가 몇 개냐? <laughs>